박수를 좀 <laughs> 잘 만들었죠.
네.
우리 스태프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떤지 모르겠지만 <laughs> 전문가들이 볼 때는 학생들이 순수하게 만든 작품입니다. 출연진도 학생이고요. 그 노래 부르는 학생도 이제 K-팝과 학생, 보컬 전공 학생입니다. 근데 고생을 많이 한 모양이에요. 올해는 안 하겠답니다. 힘들어서. <laughs> K-팝과는 좀 열의가 있는데 영상 컨텐츠, 그러니까 K-팝이 주인공이 되고 영상 컨텐츠가 이제 스텝이 되다 보니까 그 K-팝 학생들은 조금 더 잘 나오게 하기 위해서 여러 번 찍어달라 그러고, 영상 콘텐츠는 그게 너무 힘들고 막 이래서 <laughs> 원래 어떻게 좀 한 1학기는 좀 넘어가고 2학기 때 좀 이게 마음이 좀 가라앉으면 그때 한번 다시 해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이게 제안을 좀 해야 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요 그림 사진 보시면 이게 호텔 조리과 실습 수업 현장이에요. 이거 여름에 제가 CTL 그 세미나 때 한번 보여드린 것 같은데, 여기에 이제 전공 탐색 과목으로 호텔 조리과에서 연 양식 기초 실습 과목인데, 저기 보시면 이렇게 멋지게 실습복을 입고 있는 학생이 있고요. 그렇지 않고 좀 흰색 그 티셔츠는 아니고 뭐 블라우스라 그래야 되나? 저렇게 입고 있는 학생이 있죠. 저 학생들은 호텔 조리과 학생들이 아닙니다. 항공서비스과 학생들이에요. 그래서 항공서비스과 학생들이 전공 탐색으로 수강신청해서 같이 듣는 환경입니다. 교수님이 굉장히 흐뭇하게 바라보고 계시죠. 여러 실습 수업을 해봤지만 가장 보람이 있었다. 너무 재밌다. 뭐 이런 의견을 좀 주셨어요. 그래서 요런 게 이제 뭐 융합교육 뭐 이런 것들의 현장이 아닌가 싶어서 그림을 좀 가져와 봤고요.
뭐 교육혁신 전략은 앞에 여러 대학들이 너무 훌륭한 전략을 많이 소개해 주셔서 뭐 특별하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교육과정 어떻게 가져갈 것이며 학생 지원 어떻게 할 것이며 어떤 제도적 뒷받침을 할 것이냐 뭐 이런 거에 관한 전략으로 세웠고요. 하나씩 보면 이제 학사구조 개편이나 자유전공 운영은 저희도 이제 학사구조 개편은 뭐 학과 구조조정 다 절차들을 가지고 계실 거고, 자유전공은 저희는 욕심은 크게 안 냈습니다. 저희가 재학생이 한 5,000명 조금 넘는 그 정도 규모인데 20명만 했어요, 일단. 이번 이제 올해 시작할 거고 봐서 조금씩 늘릴 생각입니다. 그렇게 되고, 마찬가지로 이제 저희는 이제 전공 내에서도 트랙제를 운영하는 학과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전공 내 선택권제를 보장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패션 디자인 비즈니스과는 패션 그 디자인 트랙과 비즈니스 트랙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3학년 때 선택하게 돼 있어요. 그게 이제 전공 내 트랙제고, 다중전공은 관광대 같은 경우는 진작부터 하시는 것 같은데 많은 학교들이 지금 시도하고 있죠. 그래서 부전공, 복수전공, 자기설계 전공 이런 것들입니다. 그리고 전공 탐색 교과 운영하고 있고요. 뭐 소단위 전공은 이제 조금씩 모양이 대학마다 조금 다르긴 한데 저희는 이제 크게 보면 연계가 있고 융합이 있습니다. 연계는 교육과정 내에 들어있는 교과목들 위주로 해서 크로스로 듣는 개념이고요. 융합은 새로운 교과목을 만들어서 듣는 개념입니다. 그리고 이수단위 크기에 따라서 뭐 나노, 마이크로, 소전공 뭐 이렇게 가고, 소단위 전공도 완전 개방형과 지정 개방형 이렇게 두 가지로 분류합니다. 완전 개방은 그냥 오픈, 모든 과가 들을 수 있는. 지정 개방형은 특정 뭐 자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타겟팅해서 뭐 예를 들어서 장애 영유아 보육과정을 해서 장애 그 보육교사 자격증을 따기 위한 그 연계 소단위 전공 설계해서 유아교육과 학생들이 든다든지 이런 거죠. 이런 이제 지정 개방형이 있습니다. 그리고 융합학기제는 이따가 또 설명을 드리겠고요. 크게 보면 이제 뭐 그 핵심 역량 기반 기초 소양 교육이라는 부분, 이 부분은 뭐 핵심 역량, 대학 핵심 역량 기반의 교양 운영, 그 요런 것들을 기초로 해서 이제 그 연성만의 좀 강조하고 싶은 그런 교양을 공통 교양으로, 그래서 이제 AI 디지털 전환 이런 부분이 들어가 있고, 저희는 전통적으로 이제 서비스 비즈니스 부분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모든 과 학생이 듣도록 하고 있고, 그 다음에 학과 교양이 있고 자율선택 교양이 있고 이런 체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비교과 학점 인정도 진작 시행되고 있고요. 이런 이제 교양, 전공, 비교과의 각각의 영역, 세 가지 영역 구성된 재민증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수평 수직 연계는 뭐냐면, 수평은 이제 타 대학과의 교류, 학점 교류를 말하는 것이고요. 수직은 이제 선행학습 경험 인증제. 그래서 그 경력개발 루트에 따라 학점 인정을 하는 그 수평 수직적 연계를, 뭐 특별한 거 없습니다. 그냥 말을 그렇게 좀 멋있게 붙였을 뿐입니다. 그렇게 보시고, 저희는 이제 그 소단위 전공은 이제 개방 교과목에 기초를 두고 있습니다. 개방 교과목을 이렇게 분류했어요. 개방성에 관한 따른 이제 완전 개방, 지정 개방으로 분류했고, 이제 그 형태에 따라서 이제 전공 같은 경우는 탐색형, 전공 탐색이 되죠. 그 다음에 전공 연계는 이제 연계 소단위 전공에 들어가는 과목이 되고, 융합은 이제 교육과정에 없지만 새로 설계해서 학과들이 융합해서 만든 융합 교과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개방 정도에 따라서 이렇게 구분하고 있습니다. 그 트랙은 이런 그 교과목, 개방 교과목에 기반해서 나노, 마이크로, 소단위 소전공 이렇게 이수 단위를 정하고 있고요. 위계를 보시면 개방 교과목을 그 베이스로 해서 다양하게 나노 트랙, 마이크로 트랙, 소전공을 구성을 해서 운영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교과목이 하나의 소단위 전공에 속한다고 보시면 안 되고 여러 소단위 전공에 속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소단위 전공에 속하지도 않고 그냥 개방 교과목으로 그냥 하나의 교과목으로 그냥 존재할 수도 있어요. 존재할 수도 있고, 이런 교과목은 뭐 교무나 아니면 교양교육센터나 이런 데서 이제 주관해서 운영을 하는 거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융합학기제 말씀을 드렸는데, 융합학기제는 이게 이제 여러 전공 학생들이 같은 과목을 듣다 보니까 시간표가 잘 안 나와요. 그래서 학기 중에 운영하기가 좀, 특히 온라인은 상관없는데 대면 수업은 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이디어를 낸 게 학기 말에서 계절 학기가 시작될 때까지 성적 처리를 위해서 한 보름 정도, 한 2주간의 시간이 있습니다. 그때 이제 성적 처리하고 성적 확인도 하고 이의 신청하고 뭐 이런 기간이 있잖아요. 그래서 성적 확정 때까지 한 2주 정도 걸리는데 그 기간을 활용해서 융합학기를 넣었습니다. 그래서 이 융합학기에는 당연히 몰입식 수업을 할 수밖에 없죠. 대면 수업은. 물론 온라인 수업도 가능하고. 그래서 몰입식 수업을 기본적으로 하고 요 기간에 대체로 한 3학점까지 이수 가능합니다. 대면 수업으로 몰입식으로 하면 2학점, 보통 2학점, 1학점은 뭐 쉽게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융합학기는 정규학기하고 같이 간주가 돼서 수강료 따로 받지 않습니다. 계절제는 따로 받죠. 그런데 받지 않고, 그리고 학생들 최대 이수 학점에도 카운트가 됩니다. 그리고 교수님들 시수도 카운트가 되고, 그래서 학기 연장인데 다만 비워놓고 여러 학생들이 같이 들을 수 있도록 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학기가 정규학기, 융합학기, 계절학기 이렇게 상반기 3개, 하반기 3개 이렇게 운영되는 형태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트랙 각 그 소단위 전공이나 다중전공의 이제 보상 체계를 보면 뭐 이수, 그 다음에 학위 뭐 이런 부분이 있고 학점 뭐 이런 부분이 제시되어 있고요. 저희가 이렇게 대학들이 그 다중전공 체계, 소단위 전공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전공 이수 학점을 낮추지 않습니까? 낮춘 학교도 아까 몇 학교 계시던데 저희는 원래 낮았어요. 전국에서 가장 낮은 수준이었어요, 원래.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낮았어요. 그래서 2년제는 46학점 이상, 3년제 68학점 이상, 더 낮출 필요가 없고 충분히 여기서 하나의 소단위 전공이나 부전공은 소화 가능하다. 다만 이제 복수 전공은 학위를 두 개 주는 거기 때문에 졸업 유예를 생각하고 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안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보상은 이제 소단위 전공은 이수증을 주죠. 이수증을 주고 certificate를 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중전공에서 자기설계, 부전공, 복수전공은 학위기에, 즉 졸업증명서에 병기를 시켜줍니다. 병기를 시켜주고 이제 성적증명서도 따로 구분할 수 있게 이렇게 찍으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제 졸업생이 생기서 이게 현실적으로 좀 문제가 있는 게요. <laughs> 이게 좀 성적증명서가 이게 학기별로 나오고 그 다음에 전공별로 나오면요, 한 장이 넘어가요. 실제로 해보시면 한 장이 쭉 넘어갑니다. 그래서 졸업 성적증명서 띄면 한 장 넘어가면 굉장히 골치 아프잖아요. 관리도 잘 안 되고. 한 장 안에 어떻게 담을까, 이게 사실 고민입니다. 그래서 따로따로 이렇게 주전공, 부전공 이렇게 따로따로 이게 성적 이수를 보여주면 좋은데 그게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런 그 현실적인 문제가 좀 있습니다. 실제로 하다 보면.
좋은 아이디어 있으시면 좀 이런 자리에서 좀 제안을 좀 해주십시오. 성적증명서 한 장에 찍는 방법, 이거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사실. 이수증은 저희가 이제 시스템을 개선해서 이수증을 지금 발급할 수 있게끔 시스템을 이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따가 설명드리겠지만 이제 24학년도 1년 운영에서 소단위 전공 이수자가 173명 정도 나올 걸로 예상됩니다. 173명. 163명 확정이고요. 10명은 계절학기를 지금 수강하고 있어서 성적이 다 안 나왔어요. 그래서 10명은 약간 유동적인데 그 정도한테 이수증을 나눠줄 생각입니다. 다중전공은 이제 부복수 자기설계가 있는데 뭐 이렇게 그 신청 과정이 있어요. 신청 과정을 이렇게 거치고 나서 과목을 이수하게 되는데, 이수하면 이제 디플로마나 degree가 나가게 되죠. 이수 못하더라도 졸업학점은 당연히 포함돼야죠. 그러니까 그 부전공이나 자기설계 전공에 요구하는 학점 수가 있는데 그걸 다 못 채우더라도 졸업학점에는 포함돼야죠. 이수증을 못 받더라도 그건 당연히 뭐 그런 거고. 그리고 그거 듣느라고 전공을 많이 못 들었다. 그런데 전공하고 굉장히 유사성이 인정받을 수 있다 그러면 전공 전환 신청을 또 6학점까지 할 수 있어서 졸업하는 데는 지장이 없게끔 최대한 배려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또 새롭게 시도한 게 학점 교류 많이들 하시잖아요. 주로 교양 과목 가지고 교류하시는데 저희는 최초로 소단위 전공 학점 교류를 시도했습니다. 그래서 소단위 전공을 운영하고 계신 대학들 좀 전국적으로 좀 섭외를 해가지고 9개 대학이 모여서 협의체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같이 소단위 전공 단위로 학점 교류를 해보자. 이렇습니다. 대학이 이제 A 대학, B 대학이 있는데 A 대학에서 그 학점 교류용 소단위 전공 개설을 이렇게 하죠. 그러면 이렇게 소단위 전공이 있습니다. 그럼 과목을 어떤 과목을 소단위 전공에 뭐 두세 과목 이렇게 있을 텐데 과목을 내놓으면 이 B 대학 학생이 수강 신청을 하고 이수를 하면 이 한 과목만 이수하면 안 되죠. 그 소단위 전공 요구하는 한 과목들을 다 이수해야죠. 시간이 좀 걸리겠죠. 막 한 번에 안 되고 뭐 1년이 걸린다든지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러면 다 이수했다 그러면 A 대학 명의로 B 대학 학생들한테 소단위 전공 이수증을 발급을 하는 겁니다. 그게 이제 소단위 전공 학점 교류. 그래서 이게 9개 대학이 모여서 해보자 해서 실제로 했느냐? 했습니다. 2학기 때 했는데 9개 대학 다는 못하고 4개 대학이 우선 참여해서 했었고요. 자, 이제부터 그 좀 결과를 좀 말씀드릴게요. 시간이 또 꺼졌네요.
결과를 말씀드리면 전공 탐색 개방 교과목 운영 결과 좀 말씀드리면 뭐 1학기, 2학기 돼 있는데 탐색 교과 2학기는 조금 소강 상태죠. 1학기 때 굉장히 많이 신청을 했고, 개방 교과목 중에 융합 캡스톤 디자인 융합 학기에 실시했는데 20개 이상의 학과가 참여했어요. 이때 2주 방학 끝나고 나서 방학 시작할 때 499명이 이수를 했어요. 굉장히 대단히로 했죠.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18개 교과목 547명의 이수 결과가 나왔고요. 소단위 전공 보겠습니다. 소단위 전공 보시면 뭐 정규학기, 융합학기, 계절학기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전체적으로 보면 1학기가 이제 10개 소단위 전공에 25개 교과목에 309명 이수자가 나왔, 교과목 이수를 했고, 2학기는 15개 소단위 전공에 29개 교과목 582명이 했습니다. 근데 합쳐서 15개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1학기 때 한 과목 운영하고 2학기 때 한 과목 운영해서 소단위 전공 1, 2학기 다르지 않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합치면 중복이 있기 때문에 빼면 15개의 소단위 전공 운영했다. 그 다음에 이수자는 54개 교과목에 891명이다. 그리고 종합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173명의 이수자가 나올 예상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학생들이 실제로 어떻게 참여했느냐를 계열별로 좀 구분을 했는데, 주로 이제 자기 계열 내에서 이렇게 크로스로 듣는 경우가 많기도 했지만 의외로 다른 계열의 교과들을 듣는 그 학생들도 꽤 있었다. 아까 그 항공서비스과 같은 경우는 그거는 같은데 맞네요. 그것도 관광조리니까. 그런데 항공서비스 학생들이 조리도 듣는데 태권도 무도를 들었어요. 태권도도 그것도 이해가 되시죠? 학생들이 왜 그걸 들었는지. 그럼 이게 크로스가 되는 거죠, 계열별로. 이런 학생들도 꽤 있었다. 융합 캡스톤 디자인을 제외하면 939명이 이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소단위 전공 학점교류 요 네 개 대학이 했습니다. 저희하고 울산과학대, 인하공업전문대, 항공영상대 이렇게 해서 과목을 제공하고 학생들이 참여해서 전체적으로 170명이 이제 한 과목씩 혹은 두 과목을 들었고, 이제 한 학기 더 운영하면 이수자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한 학기 가지고는 이수자가 안 나올 거고요. 그래서 그 대학 만족도 조사에서 소단위 전공 그 참여한 학생들에 대한 만족도를 물어봤는데요. 종합적으로 보면 78.3이 나왔는데, 이게 전공 교과목하고 교양 교과목의 만족도 비교해 보면 소단위 전공이 낮지 않습니다. 전공 교과목 이상으로 만족도가 높았고요. 세부적으로 교과목 구성의 다양성, 최신 트렌드 반영, 운영 자원의 지원의 적절성, 그 다음에 실제 그 도움이 되었느냐 정도에서 골고루 이렇게 만족하는 정도를 나타내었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이렇게 1년 동안 운영한 결과 위주로 해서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시간이 2분 그래도 남았습니다.
예.
네. 발표는 이 정도로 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